아시아드라인 초역세권 학세권. 월드마크 아시아드 삼십구 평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오천칠백육십. 매각일 이천이십오년 팔월 일일 금요일. 실거래 구 점 일칠억 삼 층 이십사년 이월. 매도 매물 구 점 일억부터 십일억. 급매가 대비 시세 차익 약 이 점 칠억. 더블라인 생활권 완벽한 생활인프라. 연제구 내 최상급 학군 교육입지 최고. 최고층 삼십육 층 중 십칠 층 이 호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남동향. 말소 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등기, 낙찰 후 모두 말소됩니다. 소유자 점유 중 인수보증금 없음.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, 경매투자 공일공 사이공팔 사이오이 부산 일 등 대표 경매 컨설팅 전문. 좋은 물건은 고민보다 한 발 빠른 판단이 답입니다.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세요.